아닙니다. 오케이? 자기는 나열을 하는데 선생님이 시작할 때 첫 방에 나열부터 안 했다고 일반항 구한다고 우기지 마세요. 정작 나는 일반항을 구한 적도 없는데 일반항을 구했다고 욕먹고 맨날. 아니 구한 적도 없는 일반항을 구했다고 하면 나 뭐 어쩌라고. 이런 생각이 듭니다. 예. 아 진짜 이게 진짜 어떤 느낌이냐면 수준이 안 맞아서 대화를 할 수가 없어, 그런 사람들하고. 이건 뭐 수학 실력이 좋고 나쁘고의 문제가 아니거든. 기본적으로. 사람의 어떤 인격의 문제지. 진짜 난 인격의 문제라고 생각해요. 예. 그런 사람들은 수준이 안 맞아서 대화를 할 수가 없어. 왜냐면 일반항을 내가 일반항 구했다 하려면 최소한 내 강의에서 일반항을 뭐라고 했는지 알고 얘기해야 될 거 아니야. 일반항 구한 적이 없는데. <laughs> 아니 모르는데. 구하려고 용쓴 적도 없고 그런데 그저 뭔지 알아? 지금 이렇게 푸는 건 뭔지 알아? 이게 바로 나열이야. 근데 여러분은 어때요? 나열하라 했더니 A1, A2, A3 이렇게 나열한다는 거예요. 1항부터 나열하는 것만이 바로 순수 나열이고 갑자기 저는 10항부터 나열하고 싶습니다. 10항부터 나열하면 이렇게 짝퉁 나열이냐? 이런 얘기입니다. 나열이라는 건 꼭 앞에서부터 하라는 법은 없다. 고정관념 하나만 깨주세요.